안녕하세요. 오늘은 방화로 들어가고 있습니다. 현재 지금 올림픽대로를 타고 있고요. 어, 밴드 납회가 있어가지고 지금 고고지로 열심히 달려가고 있습니다. 서진 낚시 왔습니다. 지렁이하고 떡밥하고 여러가지 물품 좀 사가지고 들어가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신장 떡밥 있어요. 신장 떡밥. 네. 약간 색깔 여러가지 있는 거 있던데 그거 어디 거지?
여러 가지 있는 거예요?
네. 녹색하고 빨간색하고 막 이렇게 어분 섞여 있는 거 있잖아.
알록달록해요?
음. 아쿠아텍.
쓰리? 요걸까요?
아, 그렇지. 아쿠아텍 쓰리. 음, 지렁이하고요.
천 원, 사천 원, 삼천 원 이렇게 하시면은 만 오천 원이요.
네, 그럼 수고하세요. 네. 리틀병만 납회가 있는 날입니다.
뭐 고무님, 사모님.
자,
아마 다 아마 하나씩은 뭔가를 제가 드릴 수 있게끔 많이 준비를 했어요. 그리고 또 오늘 오셨지만 리더팀 대표님께서 가방을 무려 열 개나 해주셨어요. 진짜 이거는 웬만한 조교사 협찬도 이렇게 안 해줘요. 제가 아는 바는 그래요. 근데 오늘 저희한테 엄청난 선물을 많이 주셨어요. 이들은 일로 오세요. 이쪽으로. 대표님. 그리고 저희 우리 운영진 분들 일로 오시고 좌우측으로.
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리틀병만 낚시밴드 정기 출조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는 총무 허기준입니다.
안녕하십니까. 고문을 맡고 있는 안효원입니다. 오늘 저기 뭐야 날씨도 궂은데 이렇게 많이 찾아주셔서 감사하고요. 저 낚시하실 때 첫째도 안전, 둘째도 안전입니다. 감사합니다.
저희 리더팀 대표님 앞으로 오시죠. 자, 가, 지금 저희 낚시업계, 가방업계 평정하고 계십니다. 잠시 한번 인사 말씀 듣겠습니다.
병만 씨한테 그 작은 선물을 이렇게 좀 지원해 드렸습니다. 항상 발전하는 리틀병만 항상 응원해 주시고 요것도 좀 많이 홍보, 응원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주셔서 감사합니다. <laughs> 자, 다음은 저희 리얼프레임 대표님 앞으로 잠깐 오시죠. 자, 요즘에 파라솔, 텐트 아주 장난 아닙니다. 물건이 들어오는 족족 다 대박치고 있어요. 근데 혼자 하다 보니까 이 에이에스 여건에서 약간 늦는 경우가 있어요. 그거 여러분이 약간 이해해 주시고 개인적으로 저한테 연락 주시면 이분 제가 동선을 파악하고 있으니까 말씀드릴게요. 우리 대표님 인사 한 말씀.
안녕하십니까. 리얼프레임 대표 김동현입니다. 저희 회사는 파라솔이랑 텐트를 전문적으로 하고 있는 기업이고요. 앞으로도 많은 제품들 또 출시할 예정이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오늘 이제 낚시대회 그 안정적으로 잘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저기 다른 조무사 대표님은 제가 오지 말랬어요. 일부러. 여기 번잡스럽게 축사는 싫다, 오지 마라, 물품만 보내라. 그래서 뭐 중국 가고 어디 뭐 바빠요 요즘에. 그래서 제가 다 오지 말라고 부탁드렸습니다. 자, 다음은 저기 우리 유튜브 중에서 우리 이른새벽님.
안녕하십니까, 이른새벽입니다. 아, 병만 씨랑 유튜브를 같이 했는데 저는 아직 핫발이고 저만 쫙 올라가 있는데 제가 요번에 그 밴드를 하나 만들었습니다. 그래가지고 예, 하려고 했는데 우리 경기 북부에서는 우리 병만 씨가 최고니까 파이팅 하시고 다음에도 더 열심히 해가지고 경기도 쪽에서는 최고 밴드가 되기를 기원합니다.
아, 홍보하지 마세요. 홍보하지 마세요.
파이팅입니다.
자, 이번에 저기 밴드를 개설하셨어요. 얼마 전에 고막제에서 뭐 조그맣게 모임을 가졌는데 마이너스 친 밴드 중에 처음입니다. <laughs> 여러분, 여러분들의 응원과 호응이 필요합니다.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.
감사합니다.
많이 저기 활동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어, 박수가 없어요. 빨리 들어가세요. <laughs>
안녕하십니까, 가수혜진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리틀 병만 밴드 정기모임 개회를 선언합니다.
자, 이제 낚싯대를 피고 아, 자리에 앉았습니다. 오늘은 날씨가 추워서 텐트까지 폈습니다. 음, 밤이 상당히 쌀쌀하네요. 난로도 폈고요. 어, 낚싯대는 현재 어, 다섯 대 폈습니다. 사십대 두 대, 사십오 대 두 대, 그리고 삼십육 대 한 대, 이렇게 다섯 대 폈습니다. 현재 수심은 지금 딱 이 미터 나오고 있네요. 이 미터. 낚시 시작해 보겠습니다. 상품 가짓수도 많고 탐나는 것도 많네요. 자, 그러면 좀 이따 뵙겠습니다.
순위 발표하겠습니다. 일 등부터 오 등까지. 오 등 밤에 피는 찌기 불꽃님 삼십육 점 오. 사 등 김행안님 삼십육 점 구. 삼 등 수중탄미님 삼십칠 점 이. 이 등 행복조사님 삼십칠 점 구. 아, 일 등입니다. 일 등 낙점님 삼십팔 점 오.
자, 하이브리드 파라솔 하나 더. 처음, 처음처럼. 라이어글루텐 세 박스. 홍금보님, 수중탄비님, 백성식님, 늪사리님, 구구리님.
쟤네, 쟤네들은 다 가방이야.
와, 잠깐만, 저, 잠깐 육사 오늘 왜 그래요, 다들 형님들. 너무 무리하는 거 아니에요? 육사에서 못 받았다. 한번 손 들어보세요. 야, 너무하시네, 늘. 다 받았네.
뭐 먼저 뽑을까요? 뭐 먼저 뽑을까요? 아, 저기 자립발판, 낚싯대, 텐트 세 명이에요, 세 명 지금. 뭐, 뭐 먼저? 텐트? 텐트 오케이. 텐트. 야, 금운동을 어, 야. 아자아자 화이팅!
아, 쉽다, 야.
자, 자, 못 받으신 분, 못 받으신 분. 두 분, 두 분, 두 분이죠? 자, 낚싯대 먼저 뽑아. 이야, 이야, 거스님, 거스님. 자, 마지막 한 분. 마지막 뽑으세요. 아, 확인해야지, 확인. 자, 안영훈님 축하드립니다. 아무것도 못 받으신 분, 아무것도 못 받으신 분 없죠? 다 일로 오세요. 앞으로 오세요. 사진 한번 찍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없어요? 아, 세워보세요?
가져와고.
아, 세워보세요? 아, 둘 다, 둘 다 저 보고 와, 둘 보고 왔어요. 저. 제가 어디로? 빨리 주세요, 빨리.